왜? 삼촌 싫어?
Yes.
미안, 미안.
아이고.
네, 여러분. 제가 오늘 춘천에 내려왔습니다. 그 이유는요, 제가 이제 육아체험 알바죠. 네. 누나의 부탁을 들어주려고 이렇게 누나네 집에 방문을 했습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누나네 집에 도착을 해서 들어왔는데요. 과연 육아 체험을 열심히 잘 하겠지만 이렇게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, 부탁을 받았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은 제가 여기 카메라를 설치를 했는데 여긴 약간 어, 이 영상에서 보면 그런 느낌으로 쓸 방입니다. 하소연 할 수 있는 그런 하소연의 방. 제가 이제 육아 체험을 하다 보면 답답하고 제가 너무 못해서 힘들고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하소연을 하는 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잘할 수 있도록 조금만 힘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조연아, 할 수 있어. 오자마자 사고치네. 오자마자 사고쳐?
이거 샀어?
응? 이 컵이 문제네. 여기다 줬으면 안 됐지, 누나가.
여기, 여기 봐봐. 아니야. 왜 울어?
뭐? 뭐 해야 돼 이제?
아니?
뭐?
내려.
저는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 제 옷이 까칠해서 음, 소율이가 어, 소율이는 까칠하면 안 돼요.
모자이크 처리해줘.
성격, 성격도 까칠하면 안 돼. 아, 근데 나는 안 오면 내 몸이 굳으니까. 얘.
아니, 이렇게 안고 항상 이렇게, 이렇게 무릎에 안, 이렇게 엉덩이 앉혀. 무릎, 목은 항상 받쳐줘야 돼.
응, 응, 응,
뭔 말인지 알지? 그리고 항상 이렇게 여기 팔, 팔 여기 접히는 부분에 껴.
응,
그런 다음에 얘는 몸이 몸에 딱 붙도록 두고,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품에 딱 품에 안듯이.
응, 어, 응, 음,
그지 소율이.
그지, 소율?
예. 자, 틴탑 창조티비 구독자 여러분들이 소율이를 아주 이뻐해.
안녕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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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소율이 안녕. 이모들, 삼촌들 안녕.
안녕. <laughs> 잘 봐. 엉덩이 먼저 이렇게 딱 잡아.
엉덩이를 잡고
이렇게 목은 항상 잘 잡고. 응. 그다음에 내, 내 품에 이렇게 끌어안는 느낌으로. 아직 보이지도 않고 그냥 어. 찍찍짱. 오.
웃어요?
아. 그다음에 너가 이렇게 잡고 빼, 손을 빼. 이 드레 기르게 하려면 목을 잘 잡고. 어, 어이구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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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미안, 미안.
아이고. 어? <laughs>
할 수 있을까요? 진짜 어, 이게 앉는 것부터가 어, 너무 어려워. 시작도 안 했는데 여러분. 너무 너무 이게 너무 작고 소중하니까 이게 아, 너무 어렵네요 여러분. 음, 저는 할 수 있어요. 종현아, 화이팅! 넌 할 수 있어.
저거 물통 있지?
이거는 소율이가 먹는 건데요. 분유 탈 때 쓴대요. 근데 지금은 백 도고 보온 설정을 누른 후에 제가 이제 사십오 도로 맞춰야 된다 그래서 맞춰놨습니다. 분유.
자자자자. 음. 왜 삼촌도 오고 다 되게 신나는데 왜 그래, 소율아? 어.
어, 졸려. 어. 아이고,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졸려. 알았어, 알았어. 음, 엄마. 왜? 삼촌 싫어? 어이구, 씨. 아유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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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엄마 재워줄게. 애기 좀 토닥여주면 삼촌 좀 가서.
소율아, 소율아, 삼촌도 봐줘. 소율아.
Nope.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닌가?
네, 맞아. 뺐어?
아니, 계속 뱉네?
음,
안 먹을 건가 봐.
음, 안 먹어?
<laughs> 싫, 싫다는 것 같은데.
네, 여러분. 어, 아직까지는, 음, 아직까지는 그래도 할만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뭘, 어, 뭘 한 건 없지만, 일단 뭐, 오늘이 첫 출근이니까, 어, 내일 와서는 좀 더, 어, 프로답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내일은 와서 뭐, 밥도 하고, 설거지도 하고, 또 그리고, 어, 소율이를 좀 이렇게 다독여주고, 좀 더, 어, 자연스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감히 생각해 봅니다. 오늘은 뭐 제가 딱히 한 게 없어가지고 약간 민망한데, 민망하지만 근데 체력 소모는 어마무시했습니다. <laughs> 장난이고, 일단 내일은 좀 더 잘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좀 고민 좀 하고 생각도 좀 해보고 하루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, 저는 어, 누나네 집에서 다 정리를 하고 이제 집에 도착해서 방에 들어왔습니다. 어, 오늘은, 오늘은 딱히 별로 뭘 한 건 없지만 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약간 처음 보는 물건이나 처음 보는 공간에 가면 좀 약간 적응하고 약간 그런, 그런 게 필요하잖아요. 그쵸? 그런 경험을 좀 하고자 보냈던 그런, 네, 그런 하루였어요. 네. 그래서 뭐
딱히 한 건 없지 않냐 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냥 뭔가 좀 제가 이제 내일 해야 되는 거에 있어서 약간 경험, 미리 약간의 맛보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뭐라도 뭐라도 하겠습니다. 네, 뭐라도 할 거고 어, 일단 최대한 체험도 해보고 그다음에 조카 영상도 많이 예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저는 씻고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요. 네. 그럼 이만. 안녕.
Day two.
아, 오늘은 잘할 수 있을 거야.